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귀여운 사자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잘 세워지는 사자입니다. 노란색 사자 만들어 볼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이렇게 두 개의 선이 생기도록 접어줄 거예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먼저 아래쪽 부분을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이 뾰족한 세모 모양 나오도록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로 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번엔 위쪽을 아이스크림 접기 할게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위쪽이 뾰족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잘 맞춰 접어주세요. 접었던 거 모두 펼칠게요. 이렇게 비스듬한 접은 선이 보입니다. 이 선을 따라서 접어줄 거예요. 먼저 아래쪽 부분 이렇게 접어주고 위쪽도 이 부분까지 접어주고 가운데는 이렇게 꾹꾹 눌러 세워주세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내줄게요. 반대쪽 같은 방법이에요. 먼저 이 비스듬한 선을 따라 위쪽과 아래쪽 모두 접어주고요. 가운데 부분은 그대로 접은 선 맞추어 이렇게 세워준 후 그대로 위쪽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비스듬한 접은 선이 보입니다. 이 아래쪽 선이 이 선에 가도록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은 선에 맞춰 잘 접고 이때 이 접은 선이 있는 데까지만 접어주세요. 꾹꾹꾹 눌러줍니다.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이쪽 선이 이 위에 접은 선까지 가도록 색종이 이렇게 접어주고 역시 이 접은 선이 있는 데까지만 선이 생기도록 눌러줄게요. 펼칩니다. 이렇게 해서 선이 하나 더 아래쪽에 생겼어요. 이 선에 맞추어서 손가락 넣어 색종이 이렇게 눌러주고 위쪽에 있는 색종이 그대로 눌러내리면 이런 모양 나옵니다. 다시 해볼게요. 먼저 아래쪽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색종이 벌리면서 접고 위쪽은 그대로 눌러내립니다. 이 아래쪽 모서리가 위쪽 모서리에 가도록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이 모서리가 대각선 위쪽 모서리에 가도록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방향을 위아래를 바꿀게요. 이런 모양 나오도록 해주세요. 이 접은 선이 분명하게 나오도록 다시 한번 접어줄 거예요. 이 모서리가 가운데에 점에 가도록 접어주면 방금 우리가 본 그 선이 분명하게 접혀요. 이렇게요. 다시 이 모서리가 가운데 쪽으로 가도록 해주고 선이 분명하게 나오도록 한 번씩 접어줄게요. 그래서 검은 선이 한 번씩 더 접혔어요. 뒤집어주세요. 이번엔 우리가 방금 접은 그 검은 선, 이 부분을 이렇게 꼬집듯이 접어주세요. 바깥쪽 선이 되도록 꼬집듯이 접은 후 가운데 선으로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때 위쪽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야지 위쪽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되어 있다면 접기가 힘들어요. 위쪽을 이렇게 안쪽으로 오도록 해준 후 선을 꼬집듯이 접어 가운데로 보내준 후 꾹 눌러줍니다. 다시 해볼게요. 이 비스듬한 선 일단 바깥쪽으로 나오게 꼬집듯이 이렇게 잡아준 후 가운데 선에 맞춰줍니다. 그대로 눌러주세요. 위쪽에 있는 노란색도 그대로 가운데 맞추어서 눌러내립니다. 그럼 가운데 끝에가 이렇게 뒤에 것과 딱 맞아요. 뒤집어주세요. 이 쏙 들어간 부분에 선이 생기도록 위쪽을 접어내립니다. 다시 뒤집어주세요. 이 노란색 세모 위로 올리고 반으로 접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덮어줍니다. 사자의 얼굴이 되었어요. 뒤집어주세요. 이제 사자의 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뾰족한 모서리부터 아래쪽까지 이어지는 선이 나오도록 접어줄 거예요. 반대쪽도 역시 뾰족한 모서리부터 아래쪽까지 이어지는 선을 이렇게 나오도록 접어줍니다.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면 가운데가 볼록 조금 솟아올라요. 이 솟아오른 색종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보내주세요. 아래쪽 이 모서리에 맞추어서 반으로 접어 올립니다. 위쪽 선이 아래쪽 선에 가도록 접어줄게요. 이때 접은 선이 있는 데까지만 이렇게 접어주어도 되고 그냥 끝까지 다 접어주어도 괜찮아요. 펼쳐주세요. 반대쪽도 역시 이렇게 아래쪽 선에 맞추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꾹 눌러줄게요. 펼칩니다. 아래쪽에 이 세모 모양의 선이 보여요. 이 선에 맞추어서 양쪽을 이렇게 색종이 접어주세요. 가운데는 반으로 접어 세워줍니다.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이 부분이 꼬리예요. 꼬리를 살짝 비스듬히 접어 올려주세요. 방금 접었던 거 펼칠게요. 그러면 선이 보입니다. 이 선이 안으로 들어가게 다시 한번 이 선을 따라 이렇게 접어주고요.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접은 후 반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사자꼬리는 오른쪽으로 보내도 되고 왼쪽으로 보내도 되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이 끝에 모서리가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끝에 모서리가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사자가 완성이에요. 얼굴을 예쁘게 꾸며주세요. 잘 세워지죠? 완성입니다.